이마 뒤로. 그렇지. 말머리 똑바로. 그렇지. 얌전하게. 중간에 리듬 깨진 게 좀 아쉬웠죠? 아, 괜찮아. 다시 출발. 자연스럽게 출발. 그렇지. 그렇지. 뒤에서. 그렇지. 다시 대각선. 우측 통행해 주시면서 대각선 턴. 피하시네요. 지금 미리 햇소리. 몸 얌전히, 얌전히, 얌전히 땅. 그렇지. 그렇지. 왼쪽 몸 앞서 나가지 않게 같은 자세. 그대로 대각선. 그렇죠. 말머리 오른쪽 체인지 얌전하게. 그렇지. 그렇지. 후 같은 자세. 배꼽의 힘. 그렇지. 그대로 제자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